교칙 보셨을까요?
이성교제 적발 시 퇴소라고.
연애는 대학 가서 하시는 거예요. 이거 갈아입고 C방 가세요.
이게 뭐야? 이렇게 짧아.
야, 조용히 좀 해.
숨 쉰 건.
아, 씨, 너 때문에 흐름 다 끊겼잖아.
다들 어디 지원하세요?
난 무조건 밀크대. 거기 연영과 애들 미쳤음.
아, 김다정. <laughs>
아니 뭐 여기는 연애도 못하게 하니까.
그렇죠. 괜히 더 막 하고 싶고.
너는 여자 볼 때 어디 봐?
마음?
야, 너 연애 안 해봤지?
마음을 보는 게 아니라 가슴을 보는 거겠지.
근데 너 진짜 가슴 좋아해?
아, 진짜 절대 아니에요. 정신 차리자.
너 나랑 스터디 안 할래?
스터디는 뭐 하는 건데요?
스터디가 스터디지. 대신에 나한테 네 거 보여줘야 돼.
제 거요?
불공평하다 생각하지 마. 내 것도 보여줄 테니까.
누나 것도요?
왜? 보기 싫어?
싫은 건 아니고.
야, 나도 노트 정리 잘해.
노트.
한번 잘 생각해봐.
벌써 12시라고? 아씨, 하나도 못했네. 이거 오늘까지 끝내야 되는데.
뭐해? 잠깐 들어가도 돼?